어, 계엄 당일날 오물풍선에 대한 강력 대응을 준비했습니까? 계엄 당일날 십이월 삼일.
계엄 당일날 말씀이십니까? 그렇지 않습니다.
그렇지 않습니까?
네.
확실히 해 주십시오. 그렇지 않습니까?
강력 대응을 준비했다는 표현 자체가 어떤 의미인지 모르겠습니다.
아니 그냥 그렇죠.
예.
워딩 그대로.
네.
예, 원점 타격이나 준비 안 했습니까? 십이월 삼일 날 안 했습니까?
그건 아닙니다.
확실합니까?
네.
예, 들어가셔도 좋습니다. 참모장님, 방첩사 참모장님.
예.
이 문건 아시죠?
예.
아까, 아까 오전에.
예.
자, 읽어드릴게요. 여인형이 참모장에게 합참 분석을 보면 오늘 밤 북 오물 쓰레기 풍선 부양 가능성이 높고 이번에도 부양하면 합참에서 강력히 대응할 것으로 예상되니 참모장과 처실장은 통신 축선상 대기. 작성하신 거예요.
그 문구는 잘 모르겠고 그 합참에서 매, 매일 예.
아니, 그러니까 합참 분석을 보면
예, 합참은 매일 분석을 해서 예.
됐습니다, 됐습니다, 됐습니다. 그래서 이게 오늘이라고 딱 지칭을 해요. 그죠?
예.
예. 그 합참은 분석을 안 했다는 거고 강력 대응 그거 없다고 하는 거고. 제가 왜 경계태세 이 급과 연관시키는지 알아요? 경계태세 이 급과?
모르겠습니다.
경계태세 이 급 격상이 됐잖아요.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잖아 이게. 왜 뜬금없이 여인형 전 사령관이 참모장에게 오늘 합참에서 오물풍선이 날아오면 강력 대응할 거고 참모장과 처실장은 통신 축선상의 대기, 본인이 다 작성하신 겁니다. 맞죠? 이거는 맞죠? 아니 그것만 얘기해요. 이건 맞죠?
예, 아닙니다.
본인 작성.
그게 그 의원님 제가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제가 중간에 예.
아니 됐어요, 됐어요. 자, 자, 이 문건을 아까 올렸던 문건인데 다시 보세요. 본인이 연필로 써서, 아니 수기식으로 써서 예, 줬다는 거니까 더 이상 안 듣겠습니다.
예.
됐습니다. 됐어요. 시간 없으니까. 예, 들어가셔도 됩니다. 예. 박안수 총장님.
예. <clears throat>
그 박안수 총장님께서는 합동수사본부 설치 지시한 적이 있습니까?
없습니다.
없죠? 정말 없습니까?
예, 나중에 그 최초 설치됐다는 최초 보고는 받았는데 지시는 예.
슬라이드 띄워주세요. 지금 방첩사도 그렇고 박안수 전 총장님도 그렇고 보면요. 우리 저희가 자료 요구를 했는데 계엄사령부로부터 합동수사본부 설치 지시가 하달되지 않았습니다. 이렇게 왔어요. 이게 방첩사에서 온 건데 계엄 이 문건 직접 방첩사에서 작성한 문건에는 계엄사령관이 합동수사본부 개소되었는지 결과 보고하라고 지시하여 안보폰으로 계엄사령관께 합, 합수본부 개소 중이라는 보고가 있었잖아요.
그리고 계엄사령관이 합수본부장이 직접 보고하라고 하여 직접 보고했다고 방첩사 문건, 내부 문건에 이렇게 돼 있어요. 야, 이거를 가지고도 해석을 해요. 이, 이 문건을 가지고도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? 제가 이거 여기 있는 문건을 가지고 얘기를 하는데 어떻게 해석을 합니까? 서로 다 다른 얘기를 해요. 윤비나, 잠시 시간 좀 멈춰주세요. 법무실장님, 제가 방첩사에서 작성한 내부 문건을 갖고 말씀드릴게요. 이십사 시에 합동수사본부 편성준비회의 배석, 배석 요청 받으셨습니까?
받은 거 없습니다.
자, 여기에 방첩사에서 작성해서 법무실장 배석 조치, 이게 어떻게 다 틀립니까? 제가 이거 제가 어디 뭐 제보받고 하는 얘기예요? 방첩사에서 이경민 참모장님 문건이라고 해서 얘기를 했어요. 일 페이지에 계엄 예상 못함 해놓고 자정 이십사 시경 합동수사본부 편성과 관련된 법무실장 배석 조치 이십사 시 없어요?
예, 없습니다. 아, 이십사 시에
아, 참. 됐어요. 들어가세요.
네.
야, 이렇게 합니까? 이렇게? 내가 다른 것도 <laughs> 아니고 제가 어디 제보 받아서 합니까? 뭘 합니까? 그 다음에 참모장님, 방첩사. 방첩 업무 하셨던 분이에요? 아니, 그냥 앉아 계세요.
예, 수사 업무했습니다.
예. 기획관리실장, 실장님, 방첩 업무 하셨던 분이에요? 예? 한 번도 해본 적 없어? 예. 나승민, 신안보안실장님, 방첩 업무 해보셨어요? 방첩사령부 안보수사실장 방첩 업무 해본 적 있어요?
예, 하고 있습니다.
하고 있죠. 지금 하고 있죠.
네.
방첩사령 일 분만 더. 방첩사령부 수사실장 노영훈 수사실장 방첩 업무 해본 적 있어요?
예. 대부분 어, 방첩사 생활을 수사 업무에 종사했습니다.
자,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칸막이에 있는 증인, 방첩사령부 수사조정과장 구민회, 정보사령부 방첩대장 박찬실, 방첩사령부 중령 심원택, 방첩사령부 대위 방성혁, 여기에 다 나와 계세요. 군 선배님들이. 법적 근거가 없어요. 방첩사령부가 신원보호 요청할. 여기 다 선배님들 나와 계시면서 얼굴 공개하고 하고 있어요. 아니면 여기 계신 분들 전부 여기 가림막 쳐드려야 돼요. 이렇게 보는 것도 안타깝다니까요. 당신네들은 뭐야? 말이 안 되잖아요. 어떻게 방첩사가 법적 근거 없이 신원보호 요청을 해요? 그러니까 북한 총정치국 얘기를 듣는 거예요.